제일 장 성전 중심의 구속운동. 하나님의 구속운동은 교회를 통하여 진행됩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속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거룩한 자들의 모임입니다. 성도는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세례와 성찬과 같은 성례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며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 죽어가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구령운동의 센터가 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세워지기 전까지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중심으로 구속운동을 진행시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운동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되었고 그 후 보이는 형태로 지어진 모세 시대의 장막 성전, 왕정시대에 건축된 솔로몬 성전, 그리고 바벨론 포로 귀환 후에 건축된 스룹바벨 성전은 하나님의 구속운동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택하신 장소에 세우시고 그곳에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제사와 예물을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본장에서는 중단 없이 진행된 하나님의 구속운동을 성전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덴 동산과 성전. 에덴 동산에 보이는 건물은 없었지만 에덴 동산 그 자체가 바로 신령한 성전이었습니다. 일. 택하신 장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고 그를 택하신 장소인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동산은 히브리어 간으로 울타리가 쳐진 정원이나 뜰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 창설하신 동산을 성전과 같이 특별한 장소로 구별시켰음을 의미합니다. 시편 삼십육 편 팔 절에서 저희가 주의 집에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수로 마시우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복락의 강수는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내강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또한 복락은 히브리어 에덴으로 시편 기자는 복락의 강수와 주의 집에 살찐 것을 대구로 하여 에덴 동산이 주의 집, 곧 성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네 강은 훗날 에스겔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 강의 모습으로 종말적으로 형상화되어 나타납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서 그가 나를 데리고 전문에 이르시니 전의 전면이 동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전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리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그 물은 동향한 바깥문 우편을 지나 동으로 나아가며 마침내 창이란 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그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옴이라 라고 하여 생명수 강의 출처가 성소임을 확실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도 하나님의 동산 에덴을 언급한 다음에 십팔 절에서 그곳을 가리켜 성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에덴 동산이 하나님의 성전이었음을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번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장소 에덴 동산에 임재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니시는은 히브리어 할라크의 히트파엘 재귀 강조 분사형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에덴 동산에 계속 임재하셨음을 나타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육 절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장막과 회막에 거하며 행하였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행하였나니에도 히브리어 할라크의 히트파엘 재귀 강조 분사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후 세워진 성막에도 하나님께서 계속 임재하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을 가리키는 것으로 에덴 동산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삼 번 제사장. 성전에서 제사장이 일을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이라는 신령한 성전에 아담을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으로 하여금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스리며는 히브리어 아바드이며 지키게는 히브리어 샤마르입니다. 성경에서 이 두 동사가 동시에 사용될 때는 주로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성소에서 직무를 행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민수기 삼 장 칠 절 팔 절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아바드 샤마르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수직하며 샤마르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장막에서 시무할지니 아바드. 민수기 십팔 장 칠 절 너와 네 아들들은 단과 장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샤마르 섬기라 아바드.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이울지니라. 사 번 제사 제물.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까지는 성경에 제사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는 피 흘리는 제사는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범죄한 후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기 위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었는데 이 치마는 햇빛에 곧 바스러지고 마는 임시적인 옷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히려면 반드시 어떤 짐승이 희생되어야 합니다. 희생된 이 짐승은 장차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속죄 제물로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그들을 에덴 동산 밖으로 내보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을 낳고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하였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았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물을 삼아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첫 것을 드린 아벨과 그 제물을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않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죄인으로 전락한 후에 인생들은 제사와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